세계 유수의 기업들의 경쟁에 스스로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로 삶이 윤택하고 나라가 부강해지는 세계 최고의 수준을 향해 대한민국 특수강을 선도하는 대일특수강입니다. 지치지 않는 열정과 멈추지 않는 도전 정신으로 1984년 설립된 대일특수강은 올해를 빛낸 기업 대상, 글로벌 비즈니스 경영 대상, 경영혁신 중소기업 선정, 2021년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의 전문기업 지정이라는 업을 이루어왔습니다. 그 뒤에는 자신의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추진력으로 끈질기게 나아간 대일특수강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일특수강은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술을 선도하여 산업의 선두주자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고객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고객 중심적인 마음가짐으로 비즈니스를 운영합니다. 우리는 비즈니스 활동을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노력합니다. 이러한 기업 이념으로 저희 대일특수강은 미래를 준비하고 새로운 도약을 이루어나가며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적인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해외 의존도가 높았던 특수강 산업의 발전을 위해 30여 년간 한 길을 걸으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기술력으로 특수강 산업을 리드하고 있습니다. 대일특수강은 다양한 특수강 제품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STD-11과 STD-61 두 가지 특수강 제품은 대일특수강의 기술력과 탁월한 품질을 대표하는 제품들입니다. STD-11은 우리가 자부심을 가지고 제공하는 고급 특수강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강도와 내구성이 뛰어나며 항공우주산업부터 자동차, 조선, 그리고 핸드폰 등 모든 기계의 핵심 부품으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폭넓게 활용됩니다. STD-61은 열간 금형용 합금 공구강으로서 뛰어난 내식성과 환경 변화에 대한 저항력을 자랑합니다. 어떤 힘든 환경에서도 최고의 성능을 유지하여 자동차 부품, 해양기술, 그리고 기타 각종 산업 분야에서 신뢰성과 품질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단순한 소재로 생산하는 것을 넘어서 고객사의 작업 공정과 제품의 흐름을 파악하여 원하는 기술력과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고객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최적의 제품을 개발하고 우수한 기술력과 창의성을 바탕으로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취적으로 나아가고 혁신성 위험을 감수하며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추진력으로 고객에게 비전을 제시합니다. 최고의 품질로 고객 맞춤형 기술을 제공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특수강 사업 선도자 대일특수강.